밴쿠버 다운타운 알버니 스트리트에 위치하고 있는 씨씨이엘. 알버니 스트리트는 뭐냐면 에르메스, 뭐 샤넬, 버버리가 있는 명품 거리입니다. 그러면 학교도 명품이냐? 가봐야 알죠. 뭐 학교, 학교 명품이 있어요. 학교는 내가 하기 나름이에요. 씨씨이엘 약 학생 수 한 백오십 명, 씨씨이 코업 학교 사백육십 명, 총 한 육백 명 정도 돼요. 점심시간 열한 시 오십 분에서 열두 시 반, 한 사십 분밖에 안 돼요. 밥 빨리 먹으라는 이야기예요. 국적 비율은
브라질이 한 오 퍼센트, 콜롬비아 사 퍼센트, 日本人 삼십육 퍼센트 です. 코리아 이십이 퍼센트 됩니다. 타이완 학생 십오 퍼센트, 나머지는 뭐 타일랜드, 터키, 베트남, 멕시코, 뭐
에스에스엘씨 밴쿠버 같은 경우에는 학생 수가 백이십 명, 빅토리아 삼십 명, 토론토 팔십 명, 삼십 명 가지고 학교 운영이 되나? 뭐 잘 이건 모르겠지만
日本人 삼십팔 퍼센트 です. 한국 십오 퍼센트, 브라질 이십 퍼센트, 멕시코 십오 퍼센트, 그 외 국가들이 뭐 콜롬비아, 칠레, 대만, 중국, 터키, 튀르키예죠. 십이 퍼센트 됩니다.
엘씨아이 라살 칼리지에서 운영하고 있는 language school인데요. 지금 여기 학생 수가 한 오십 명밖에 안 되네요. 오십 명 가지고 이 학교가 <laughs> 운영이 너무 솔직하죠. 근데 어떻게 이걸 갖다가 이 학생 학교에서 보내준 정보가 오십 명이라 그러면 어... 장단점이 있을 것 같아. 장점은 학생 수가 적기 때문에 케어가 잘 될 것 같고, 단점이라 하면 학생 수가 너무 적기 때문에 내가 만나는 학생들이 굉장히 제한적이다. 여름에는 뭐 백오십에서 이백 명이 된다는데 우리는 뭐 여름이 아니라 지금 가을이잖아요. 그리고 겨울을 우리 바라보고 있고 봄을 기다리고 있는데 언제 여름까지 기다려요? 일 년 기다려야 되는데 말이 안 되죠. 학교는 좋아요. 깔끔하고 너무 좋아. 뿐만 아니라 학교들 엄청 많은데 그 모든 학교들이 다 프로모션 된다니까요. 돈 아끼십시오.